여튼 오늘 시참으로다가 블라스터 해보도록 할게요.
뭐지?
이거 미니언에 막혀? 아니 잠깐만, 이거는 몰랐는데? <laughs> 아, 미니언에 막히는구나. 하긴 안 막혔으면 개사기긴 해. 저만 쓸 거야. 견제. 이거를 2평을 하는 게 가장 좋긴 한데 핑어 없고 이거는 오지 마십시오. 나이스. 어? 못 잡을 것 같긴 한데. 아, 살상력은 그래도 좋아. 어차피 뭐 스킬 다 맞추면 되는 거니까. 여긴 아니네요. 여기 있네요. 날아가게. 공속주기. 나이스. 용 도와드립니다. 야, 이거 야, 잠깐만. 야, 패시브 개사기. 뭐야? 어이, 패시브 잠깐만. 용 잡을 때 개사기네? 데미지가 창조돼요. 이거는. 들어와봐. 아이고, 이게 안 되나? 아이고, 까비. 아이, 궁 대박이었는데 이거. 이게 상대가 적군이 없는 상태로 궁 쓰면은 우선순위가 우리 아군이거든요? 근데 그게 공속이 빨라져서 오히려 개손해야. 잘 써야 됩니다. 어? 얘는 싸우려고 하나? 까비. 기력이 없어요. 나이스. 오! 보내드림. <laughs> 쪼? 기틀 무서워. 좀 뺐고. 어? 죽었다. 나? 쭉 빼죠.
아이고. 나이스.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지금 이슈가 있는 게 저 배 아프거든요. 왔다 왔다. 안녕하세요. 아, 그래도 선 넘지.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아! 아! 날 노려줘. 아, 진짜 나쁜 녀석들. 그러니까 원래 질리언 궁 같은 경우에는 확댐이 들어왔을 때 쓰거든요. 그냥 그렇게 쓰고, 아니면은 나는 최대한 점멸 같은 거로 빡 튕긴 다음에 캐틀한테 딱 걸어주면서 극딜을 하던가. 용 가야 되는데? 얘는 둘 다 응수 있어가지고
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 어디서 깝죽대?
서로 싸워라. 나이스. 유미가 오. 아니 궁이 아니 딜이, 아니 궁 딜이 미쳤네. <laughs> 이거 말이 되나? 서포터가 낼 수 있는 그게 아닌데? 상대가 잘 컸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딜이네 완전. 일단 미드 날라가요. Mid mid mid. Good. 궁 못 썼고. 내가 맞아버렸고. 할만하거든요? 아, 내 좀비 모드. 아, 나 이런 내 좀비 모드가 저 덧밟았다가 캐틀이 없네. 나이스. 노플. 아, 너무 건방져. 나이스. 아니 이거 싸움에 너무 특화다. 말이 안 된다. 얘가 그냥 있는 것만으로도 한타 힘이 너무 센데? 포텐이? 얘는 그냥 잘하면 잘할수록 빛을 낼 수밖에 없는 서포터인 것 같아요. 그냥 가버려야 돼 이런 거 이런 거. 왜 오지?
아, 내 궁이 탔냐? 안 닿고. 그냥 쉴드 맞고 그냥 이렇게 때리면은 그냥 죽을 수밖에 없어 얘. 유사 카르마 2 맨 뒤에서 쓰면은. 자, 한번 떠준 다음에 캐틀님이 밀어내면 될 듯. 안돼. 유미 죽여! Nice! Passive W 막아주고 W 걸어주고. 은근히 쉴드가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은데? 못 걸었다. 그냥 천천히 하면 됩니다. 쓸까 말까 고민. 계속 굴려. 계속 걸어주고 계속 걸어주고. 못 도망가죠? 못 도망가죠? 그냥 Q를 쓸 데가 딱히 없네? 상대 들어오는 거 아니면은. 쓱. <laughs> Good. 좋네. 아, 이거 좀만 더 aggressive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은. W가 은근히 좋네. 개사기 스킬. 그냥 이론적으로 질련을 생각한 게 아니라 라인전에서 그냥 W 켜버리고 이길 수 있는 딜간 돼버리면 상대 점멸을 무조건 뺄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제가 보니까 나쁘지 않네.